신촌에 위치한 에스모 대학교. 밤만 되면 이상한 소리가 울려 퍼진다고 하는데
네, 무슨 동물 소리인 것 같기도 하고 저기서 들은 것 같은데. 무서워 죽겠어요!
학생들을 공포에 떨게 하는 그 소리의 정체는? 소리의 실체를 파악하기 위해 문제의 골목을 찾아간 제작진. 보이는 것이라곤 평범한 학생들뿐 별다른 특이점은 없는데 짧은 해가 저물고 기다림에 지쳐있던 바로 그때 곧바로 펼쳐진 충격적인 광경. 사람의 형상이라곤 믿기 어려운데 놀란 제작진은 황급히 그 자리를 떴다. 다음 날
어? 거기 학생들! 어제 우리 만났던 거 기억 안 나요?
네? 저희가요?
저희 저분들 본 적 있어?
아니, 처음 보는데?
아니? 아니 아니.
어젯밤 일을 기억하지 못하는 그들. 과연 이 학생들에겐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 제작진은 행동 카메라를 들고 전문의를 찾아갔다.
<laughs> 새내기 증후군이네요.
새내기 증후군?
새내기 증후군은 삼, 사월 달에 주로 발병하는 유행성 질병인데요. 새내기들이 감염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왜 이런 병에 걸리게 된 거죠?
몸에 들어온 씨투 에이치 파이브 오에이치가 간에서 분해될 때 산화수소와 carbon dioxide 같은 물질들이 분비되는데요. 그 중에서도 아세트알데히드, 이거의 분비가 원활하지 않을 경우에 개가 되는, 아니, 만취 상태가 되는 겁니다.
네?
술 때문이란 얘기죠.
증세가 심해지면 합병증을 유발한다는데 대표적인 것은 두부 증후군,
두부두부두부 샤샤샤샤 두부두부두부 샤샤샤
딸기 증후군이 있다.
두부두부두부 샤샤샤샤 두부두부두부 샤샤샤샤.
사실 웬만한 성인이라면 컨트롤할 수 있어야죠. 적당히 마시기만 하면 되는 건데요.
전문의의 소견을 들어보니 술을 줄이기만 하면 되는 간단한 문제라고. 새내기 여러분, 술은 적당히 드세요.
대학 교정에서 교복을 입고 다니는 사람이 있다. 서둘러 한 대학교를 찾아가 봤는데
여기 교복 입고 다니는 학생 알아요?
아, 저쪽으로 가시면 돼요.
학생들의 말을 따라 도서관에 들어서자 보이는 건 아니, 교복을 입고 있는 여학생? 희한한 광경에 모두가 시선 집중! 아는지 모르는지 공부에만 몰두한 모습인데 주야장천, 장소를 불문하고 대학교 안 어디서든 교복을 입고 다니는 여학생을 소개합니다.
나도 먹었지.
근데 오늘 날씨 진...
학생!
네?
왜 자꾸 대학교에 오는 거예요?
저희 학교 학생인데요?
대학생이라고요?
그럼 교복은 왜?
어머, 고등학교에서 교복 입는 게 당연하죠.
대체 뭔 소리를 하는감?
우리 학교 교표에 있는 아이에이치에스가 무슨 의미인지 아세요?
그녀의 말에 따르면 서강대 교표에 있는 아이에이치에스는 International High School의 약자라는 것.
얘 맨날 이러고 다녀요. 신경 쓰지 마세요.
야, 봐봐. 독후감도 쓰지.
겨우 세 번인데?
정문에서 후문까지 십 분이면 가지.
에이, 지각할 일은 없잖아.
야, 심지어 자리까지 정해져 있어. 이게 대학교야?
결정적으로 난 지정좌석제 찬성. 그것 때문에 생긴 커플이면인데.
이때
어?
어?
공부 쳐요?
어, 늦었다.
제작진은 서둘러 그녀의 뒤를 쫓았는데 웬 학생들이 쭉 줄지어 서 있다?
지각, 지각, 지각! 결석!
어, 조교님 한 번만 봐주시면 안 돼요?
안 됩니다.
아, 조교님 저 이번에 한 번만 더 결석하면 에프에이란 말이에요.
안 됩니다.
아니, 칠십오 분 수업 중에 육십오 분을 듣겠다는데 결석이 말이 돼요?
됩니다.
조교님, 조교님!
순식간에 홀로 남겨진 교복녀, 근심 가득한 표정인데 그때 울리는 벨소리.
아, 여보세요, 엄마?
너 이번에 에프에이 때문에 학교에서 오라는데 에프에이가 뭐니?
어, 어, 엄마 그게 뭐냐면 판타스틱 A야, 판타스틱 A. 어, 어, 그런가 봐, 엄마. 나 수업 들어가야 해서 끊을게.
엄마한테 전화한 거예요?
네, 말 걸지 마세요.
어디 가세요?
아, 찍지 마세요.
그녀는 끝내 촬영을 거부했다. 일 년 후 뜻밖의 전화를 받고 서강대학교를 다시 찾았다.
안녕하세요, 피디님.
잘 지내셨어요?
네.
어? 교복 안 입으셨네요?
작년과 몰라보게 달라진 모습.
따라오세요.
다짜고짜 어디론가 향하는데
왜 따라오라고 하신 거예요?
잠시만 기다려보세요.
별빛이 내린다.
안녕.
안녕.
오늘 저녁에 뭐해?
응, 나 아무것도 없어.
그럼 저녁에 영화 한 편 보러 갈까?
그럼 좋아.
더 이상 교복을 찾지 않는 그녀.
지정좌석제라 행복해요.
즐거운 학교 생활을 응원합니다. 늦은 밤 걸려온 한 통의 제보 전화.
여보세요.
아빠를 찾아주세요.
다짜고짜 아빠를 찾아달라는 의문의 소녀. 과연 그녀에겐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 제작진은 그녀의 집을 방문했다. 한눈에 봐도 어수선한 방안.
저희 아빠가 오래전부터 돌아오지 않으세요. 무슨 일이라도 있는 건지 정말 걱정돼서 잠도 못 자겠어요.
아, 저분이신가요?
네? 아니요. 이분은 제 친아빠인데요.
아니, 이게 무슨 말씀?
제 학번 아빠요. 뻔 아빠가 며칠째 연락이 안 돼요.
학번 아빠? 서강대학교에선 학번이 같은 남자 선배를 학번 아빠라고 부른다는데 후배의 학교 생활에 많은 도움을 준다고.
아빠를 찾을 단서는 없나요?
어떤 선배가 그랬는데 아빠가 우주에 갔다나?
네?
아, 뭔 소린진 모르겠어요. 아빠가 절 버린 걸까요? 아씨.
아빠가 종적을 감추는 것은 수강 신청 날 이후라고. 수소문 끝에 그를 찾을 수 있었는데
그날 일은 정말 떠올리기도 싫어요.
수강 신청을 앞두고 연습에 박차를 가하던 아빠. 바로 그때 어? 순식간에 꺼져버린 컴퓨터.
괜찮아요? 많이 놀랬죠? 저도 많이 놀랬는데.
알고 보니 당일 열 시부터 컴퓨터 점검이 있었던 것.
그렇게 전 우주 공강을 얻게 됐죠.
우주 공강의 여파는 생각보다 컸다고 한다.
시간이 가지 않아. 시간이 가지 않아. 시간이 가지 않는다고.
헤헤, 수업 시간이다.
Warning. Warning.
아! 중력이 너무 세. 여긴 더 시간이 가지 않아.
이후 그는 휴학을 결심했다고. 아빠를 찾은 다음 날 다시 제보자를 만났다.
아빠가 많이 보고 싶겠어요.
네, 아빠 없는 한 학기는 정말 힘들었어요. 아빠가 보고 싶어요.
사실 이 자리에 아빠를 모셔왔어요.
아, 아빠를요?
아빠 한번 크게 불러보세요.
아, 아빠?
더 크게.
아빠!
다 먹었어?
아니.
어렵사리 다시 만난 두 부녀 더없이 행복한 모습인데 다음 학기부터는 딸과 함께 즐거운 학교 생활을 하겠다고.
우리 딸 잘 먹네. 너도 먹어.
두 분 앞으로는 헤어지지 말고 행복하게 사세요. 오늘 밤 술자리에서 몰래 술을 벌이는 새내기들을 제보받습니다.